안녕. 오늘은 최근에 잘 산 템, 여기 보고 해야 되는데. 다시. 오늘은 최근에 잘 산 템 추천을 해보려고 합니다. 카메라를 사서 카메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떤가요? 이거 괜찮은가요? 전 잘 안 보이거든요. 어떻게 나오는... 근데 이거 SD카드 들어있네. 다행히 또 들어있었습니다. 아디다스에서 쇼핑을 했는데요. 짠! 어떤가요? 타임 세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딱 들어갔을 때 1시간이 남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헉! 건지고 말겠어 이러면서 딱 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집어왔습니다. 이게 사고 싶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있는 김에, 세일을 하는 김에 사봤습니다. 어때요? 이렇게 아디다스 뒤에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뭔가 제주도 갈 때나 살짝 갈색 옷 입었을 때 신으면 예쁠 것 같아요. 아디다스에서 산 건데요. 이렇게 생긴 아디다스 가방이 뒤에는 없습니다. 끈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거든요. 이런 재질? 뭔가 여기로 끈 조절도 할 수 있어요. 이걸 늘리고 풀고 이렇게 해서. 친한 언니한테 보여줬는데 바로 예쁘다고 구매를 하셨답니다. 실물로 보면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카메라에서 그렇게 예쁘게 나오는 것 같지가 않네. 근데 이 실물로 보면 진짜 예뻐요. 2명이나 이걸 구매했답니다. 제 걸 보고. 다음도 가방입니다. 짜잔! 보이나? 마뗑킴에서 산 가방이고요. 이건 본래 팝업에서 받았던 라이터. 예뻐서 달아놨어요. 얘는 수납력이 진짜 좋거든요. 여기 지퍼 하나, 또 안에도 이렇게 지퍼가 하나 더 있고요. 엄청 넓어요. 그래서 진짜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지퍼 있어서 잠가주면 빠져나오지 않고요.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키링 같은 거 하나 달아주면은 어때요? 약간 이렇게 다니는 거지. 귀엽지 않나요? 저는 여기다가 주로 뭘 넣어서 다니냐면요. 저는 강아지를 넣어서 다닙니다. What's in my bag? 이렇게 살짝 받쳐가지고 이렇게 다니는 거죠. 얘가 이 가방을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바닥에 이 가방을 냅두면 얘가 지가 알아서 들어가요. 방금도 자기가 들어왔어요. 바닥에 내려놨더니. Oh my god. 다음은요. 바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달링유어배드에서 산 이렇게 one shoulder로 살짝 내려오게 입어주는 제품이거든요. 달링유어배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랍니다. 어때요? 아, 잠옷바지. 그리고 재질이 진짜 좋아요. 엄청 짱짱해요. 여기 마감도 디테일이 짱짱합니다. 달링유어배드. 짠. 이렇게 디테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역시 재질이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halter neck으로 묶어주는 옷이고요. 여기에도 그 디테일이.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오! 너무 예쁘잖아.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제가 얼른 이걸 입고 사진을 또 야물딱지게 찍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스컬프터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여기 보고 얘기해야 돼. 제발. 카메라 확인하는 게 오른쪽에 있는데 자꾸 저쪽을 보게 되네요. 헉! 예뻐. 헉! 너무 예쁘죠? 후크 형식. 이것도 한번 입어보고 올게요. 어, 쉣! 실패했습니다. 근데 약간 0.1kg 정도 찌면 이거 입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예쁘다. 예쁘긴 예뻐요. 이런 디테일이랑 다 너무 예쁜데 너무 저희 뭉치랑 잘 어울리는 옷이. 아, 뭉치야.
산책 나가자. 약간 이런 느낌? 아, 너무 편해요. 역시 옷은 편한 게 최고야. 역시 옷은 편한 게 최고다. 그리고 다음 선곡 어떤가요? 짠! 귀여운 애기들이 놀고 있고요. 악마 뿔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 <laughs> 좀 썼는데 한 일주일 만에 여기가 이렇게 벗겨지더라고요. 슬퍼요. 쿠션감이 있는 폰 케이스입니다. 핸드폰 보호는 되게 잘 되더라고요. 선물을 받았는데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선물입니다. 누가 봐도 완전 제 스타일이지 않나요? 완전 이렇게 느낌 좋아요. 약간 squishy? 잘 쓰고 있어 언니. 자, 그리고 대망의 기다리고 기다리던 누가? 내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스컬판다 언박싱. 스컬판다를 오늘 총 10개를 뜯을 건데요.
찍고 있는 거지?
이건 하나만 샀거든요. 이 시리즈는 무조건 시크릿을 원하거든요. 무조건 시크릿을 원해. 이거 아니면 이거. 뭐 나오기 싫다고 말 안 하려고요. 왜냐면 제가 스컬판다 빛의 정원 시리즈 두 박스를 먼저 샀었거든요. 이건 안 나왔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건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고 열었는데 두 박스가 다 제가 갖기 싫다고 한 것만 나온 거예요.
어때? 무슨 색이야? 어? 아, 갖기 싫은 거 나왔어. 이게 나왔어요. 아, 나 이거 싫어. 제발. 무슨 색이야? 왜? 어떻게 진짜 이럴 수가 있지? 아니, 또 이게 나왔어요. 아니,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니, 진짜 갖기 싫은 거 딱 두 개가 나. 아니, 나 이런 사람 처음 봐.
전 진짜 그런 사람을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그냥 뭐 갖기 싫다고 말 안 하려고요. 근데 갖기 싫은 게 있기는 한데 생각만 해도 그게 나올 것 같아. 아니, 갖고 싶어 그것도. 뜯어보겠습니다. 제발. 일단 이건 아니다. 이거 일단 아니야. 왜냐면 이 뿔이 안 만져져. 뜯어볼게요. 여러분 먼저 보세요. 시크릿인가요? 무슨 색깔인가요? 아, 이거 뭔가 내가 갖고 싶은 거 아닌 것 같아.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스컬판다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야? 제가 이거 갖기 싫다고 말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갖기 싫고 생각하면 그게 나올 것 같다고. 생각하지 말걸. 그냥 다 갖고 싶어 할걸. 얘를 갖고 싶어 했으면 얘가 안 나왔을 수도 있잖아. 눈알도 이렇게 돌아가요. 아, 괜찮아요. 저에겐 아직 9개의 빛의 정원 스컬판다가 남아있기 때문이죠. 시크릿 나왔으면 좋겠다, 이번에 진짜로. 하거든요, 박스가. 여기에 지금 9개 스컬판다가 들어있어요. 근데 이렇게 크게 온다고? 너무 크잖아. <laughs> 짠, 짠. 아! 이번에도 돈이 얼마나 없을지. 시크릿이 나오면 좋겠지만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요. 72분의 1이래요. 중복 없다고 했는데 중복 없는 거 맞겠죠? 스컬판다 언박싱. 저는 이거 먼저, 이거랑 이거 나왔거든요? 근데 난 이거 갖기 싫어. 이거 이렇게 세 개 싫었어. 근데 어쩔 수 없이 나오겠잖아? 나올 거잖아. 근데 이거 어떻게 예쁘게 뜯는 거야? 뭔가 이거 내가 갖고 싶은 거 같은데? 뭐야, 흰색이야? 흰색? 뭔가 흰색일 것 같아. 나 본다. 진짜 싫어요? 전 스컬판다랑 인연이 없어요. 확실하게 없어요. 진짜 확실히 없어요. 만약에 내가 이걸 매장에서 하나만 이걸 골랐었어. 그럼 또 얘였을 거 아니야? <laughs> 내가 이래서 박스로 산 거라고. 나 이럴 줄 알았어. 정말 대단하죠? 이것도 대단한 것 같아요. 다음 뭘로 해볼까? 이거? 먼저 보세요. 뭐예요? 아, 일단 내, 어? 이거 내가 갖고 싶은 거야! 흰색! 아. 짠. 어때, 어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내 위시는 아니었지만 귀여운 게 나왔어. 오케이. 넥스트! 이거 가운데 있는 거. 이거는 박스 예쁘게 뜯었어. 무슨 색이에요? 이건 뭐냐면, 내가 갖고 싶은 건가? 아, 아니잖아. 저번에 나왔던 거예요. 얘는 눈이 진짜 예뻐요.
귀엽긴 하네요. 다음은 뭔가 흰색일 것 같은 걸 내가 한번 뽑아볼게. 뭔가 이거 흰색일 것 같아. 전 정말 바보예요. 이렇게 예쁘게 할 수 있는데 까먹고 또. 무슨 색이에요? 이거 내가 갖고 싶었던 거야. 드디어 내가 갖고 싶은 게 나오다니. 아, 너무 예쁘죠? 이 흰색 마스카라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드디어 제 wishlist가 나왔습니다. 너무 귀여워. 여기 모자에 이렇게 꽃도 달려있어. 아, 이거 초록색일 것 같은데? 봤어요? 이거 맞추면 대박이겠다. 초록색인 거. 아, 핑크색이네. 예뻐. 얘도 인기가 진짜 많거든요. 아, 귀여워. 아직까지도 내 위시가 이렇게까지 안 나온다는 건 내가 만약에 이걸 한 박스씩 샀으면 어? 몇 개야 지금? 다음은 이거. 이제 박스 뜯는 법도 살짝 터득했어. 터득을 못했나 보네요. 무슨 색이에요? 무슨 색? 이제 진짜 흰색이 나올 때가 됐어요, 여러분. 하나, 둘, 셋. 아! 흰색. 너무 귀여워. 이게 제 위시였어요. 어떡해. 너무 귀엽죠? 눈 봐. 눈이 미쳤어. 내 눈에 빠져. 쪽. 이건 뭐지? 근데 손인가? 망토? 아, 그치. 너무 귀여워요. 가방에 들고 다녀야지. 너무 귀엽죠? 이렇게 냥냥냥냥냥 하고 다니면 너무 귀여울 것 같죠? 아, 내가 가방을 이렇게 맸는데 이렇게 이 흰색 얘가 이렇게 있는 거지. 바로바로 이거. 귀엽긴 한데 내가 안 갖고 싶은 색깔이야. 근데 전체적으로 얘네가 화장이 되게 예쁘거든요? 화장이 되게 예쁘죠? 이거 뭔가 초록색. 진짜 시크릿은 없는 걸까?
시크릿이에요? 초록색이네. 진짜 초록색 나왔다, 근데. 너무 예쁘죠? <gasps> 귀여워. 마지막이 남아있습니다. 과연 시크릿일지. 제발 시크릿. 뭐예요? 뭡니까? 시크릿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얘도 너무 귀엽죠? 근데 스컬판다 이렇게 눈 감고 있는 애들이 인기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눈이 예뻐서 그런 것 같아요. 짠. 보이나? 얘가 잘 귀여우니까 센터해. 저 지금 굉장히 권위적이거든요. 어때? 다 보이죠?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아! 짠. 아, 귀여워. 제 최애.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제가 최대한 찍어보겠습니다. 이제 카메라도 샀으니까 열심히 <laughs> 해보겠습니다. 안녕. 안녕.